네, 혹시 집에 있나요? 아, 그러셨습니까? 네, 그럼 제 전화는 지금 계속했는데 안 받아갖고 그래서 전화드린 거예요. 네, 얼른 전화 깨워갖고 출석 체크하고 오늘 수업 좀 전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쌤.
아, 선생님 근데 저 하나 뭐 해보고 싶은 게 있거든요.
알겠죠? 뭐요? 뭐요?
<laughs> 여기 두 개를 보니까 이거 보시나요?
어.
이 두 개, 여기 두 개. 이거 허락해 주시겠나요?
뭔데요? 해봐요. 됐죠? 끝이 아니겠지? 끝났어요?
선생님 내일 만약에 샤워 안 하고 오면 다시 난다?
아씨, 샤워해야 되잖아, 젠장.
이거 쌤 핑가족이 그게 <laughs> 진짜 쌤 진짜 귀여워.
살아있어. 나 보고 싶어, 이제. 내놔.
진짜 귀여워.
우리 저번 시간에 뭐 배웠지? 무슨 내용 배웠지? 고려! 고려 배웠어. 고려에 뭐 배웠어? 원효. 원효는 그래도 그래. 원효는 예전에 배우긴 했어. 근데 진짜 뭐 배웠지? 통치체제요. 통치체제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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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니에요, 선생님. 아니에요. 송과 우호 관계 그리고 누구랑 대립해?
거란이요.
오, 좋아. 거란이요. 거란과 대립합니다. 최고야. 거란과 대립합니다. 거란.
자기가 왕하려고.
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고엽이 아주 좋은 질문. 얘들아, 천리장성은 얘들아 뭐라고?
찍어주세요.
뭐라고? 아, 그게 뭔데? 그게 뭔데?
아침에 같이 준비해요.
아, 출근 준비하는 거?
화장 화장 아침에 출근할 때 화장 준비랑 이런 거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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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좋아, 알았어. 해볼게. 난 너네가 해달라 그래서 하는 거야. 알겠지? 헤어스타일.
왕따의 현장을 딱 목격했지. 안녕하세요.
들켰다.
<laughs> 뭐예요, 쌤?
우리끼리 나눠 먹을 거.
<laughs> 와, 극딜할 줄 아네, 이 사람. 이 사람 극딜할 줄 아네.
이게 사무실 간식인데.
다정하게 가? 와, 아, 날라가, 나 날라가, 얘들아. <laughs> 얘들아, 나, 아, 얘들아. 관심 좀, <laughs> 관심 좀 줘. 관심 좀 줘.
이거 봐, 한번 더 찍어, 여기.
뭐?
안 돼, 저거 찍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녕하세요.
갑자기 선생님이 교장 선생님한테 교장 선생님 커피 좀 타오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장 선생님이 싫다고 하면 싫어요? 그럼 한번 싸울래요? 이렇게 하는 거야. 정방에서는 정말 관리를 뽑았어요. 정말로 얘들아, 정말로 정방은 집 안에 있었어요.
선생님 저 이거 먹어도 돼요, 계란?
네, 먹어요. 이거 맥반석.
네. 계란 먹을 때는
찍기 뭉개줬지? 안 뭉개줬어? 오, 대단한데?
네.
쌤 진짜 언제든지 깨세요. 알겠죠?
야, 피나잖아. 야, 저기
노른자 나왔는데요?
노른자까지 부셔졌는데요?
아까 그
어디?
이거 비듬 아니지? 이거 아, 때라고. 이거 비듬 아니지?
아, 쪼들면서 비듬.
아, 그냥 애들 아, 전화라도 받아라. 뭐야. 아, 쌤 왜 전화했을 것 같아. 스포츠. 아, 진짜? 야, 근데 왜 이 퍼센트가 안 뜨지? <laughs> 뭐 되겠지? 다 되면? 게임하고 있어? 열심히 해, 정호야. 웃어줘. <laughs> 알았어, 수고해. 아, 그래도 우리 전화도 하고 착해. 나 근데 스포츠 클럽은 언제 들을까? <laughs> 너 정말 고생이 많다. 밥은 먹었어? 점심은 먹었어? 안녕. 우라통이 터진, 우라통이 터진. 전화 받아, 전화 받아. 야, 야. 뭐 하고 있어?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너무 아깝잖아. 그치? 스포츠 클럽 듣고 있는 거 맞아? 지금 너 0%야. 어. 아, 어떡해, 불쌍해. 화이팅. 아. 각상미 가만 안 둬.
그다음에 이제 해피투게더, 해피투게더 프렌즈.